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꿈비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요예측은 상당히 잘 나왔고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기관의 수요예측은 1547.13대 1 나왔습니다. 그래도 잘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공모가가 살짝 아쉬웠었거든요. 기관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한 듯 보입니다. 공모 밴드는 4,000원에서 4,500원이었는데 초과하면서 5,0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다들 비싸게 적은 것이죠. 주관사는 키움증권이고 키움증권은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최소 청약금액은 20주 기준입니다. 그래서 5만원이 필요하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25만 주 되겠고요. 공모 규모는 200만 주, 약 100억 원 되었습니다. 예상 유통 물량도 100억 원 수준이기 때문에 최근에 상장했던 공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꿈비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구주 매출은 12.5%, 25만 주, 약 12억 5천만 원 있고요. 우리 사주는 5% 있습니다. 약 5억 원입니다. 예상 시총은 397억 원이고요. 기관 수요예측을 보면 1547.13대 1 나왔죠. 상당히 잘 나왔고 이번에 기타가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용사, 그리고 연기금이 있었고요. 해외 실적이 있는 외국인들도 참여를 했습니다. 가격을 적어낸 걸 보면 5,000원이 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5,000원 이상을 적어낸 게 거진 90%였어요. 그리고 하단은 없었고요. 공모가 상단이 9.7%가 있었습니다. 신청 가격 분포표만 보면 상당히 흥행할 듯 보이고요. 좋은 수익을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보면요. 12.24% 나왔어요. 3개월과 1개월 고르게 있고요. 운용사도 연기금도 기타도 확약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꿈비는 유통 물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웬만하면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수요 예측까지도 좋았고 그리고 공모가를 적어낸 것도 상당히 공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면서 또 한번 흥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고요. 참여하시는 분들 모두 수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